그냥 들어가자.
어, 근데 집이 좀 더러운데?
취했어, 괜찮아? 침대만 깨끗하면 돼.
아, 침대는 깨끗해.
들어와, 들어와.
응.
어. 근데 채희야, 너 정빈 오빠 어떤 매력에 끌린 거야?
네? 돈 때문에 만나는 거예요.
야, 너 진짜 솔직하네. 이 정도 솔직할 줄 몰랐는데 좋네?
진짜요?
응.
뭐, 정빈 오빠한테 전화하고.
그게 좋겠다. 갔다 갔다.
잠깐만 기다려요. 어지러워. 아, 됐다. 오빠, 나 지금 집에 들어왔어요. 아? 나 성욱 오빠랑 같이 왔는데? 집에? <laughs> 아, 농담이지, 오빠. 나 오늘 먼저 자도 돼요? 알았어요, 오빠. 나 그럼 오늘 먼저 잘게요.
끊었어?
오빠가 잘해요.
그래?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
그럼 우리 이제 비즈니스 얘기 좀 할까?
뭐부터 할까요?